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? 어느 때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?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. 우리가 그렇게 해본 적이 없는데 주님에게, 그러자 주님이 뭐라고 했는지 여기 보니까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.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, 어려운 사람에게 이렇게 한 것이 곧 주님에게 한 것이다. 그래서 오늘 성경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, 이렇게 이야기했죠. 그래서 이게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예요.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거짓말이다. 이것이 기준이에요, 아주. 그래서 성경은 지극히 가난한 자, 약한 자, 이런 사람에 대한 이 관심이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이번에 우리 그 극동방송의 김장환 목사님이 나이가 한 구십 되신 분이신데 우리 한국 교회의 최고 어, 지도자라고 그래요. 그리고 이제 미국의 카터 대통령하고도 친구고, 아, 미국 그 트럼프 대통령이나 이런 사람과 그 영어를 잘하고 그러기 때문에 그 이런 연결고리를 이렇게 하고, 그리고 뭐, 어, 전두환, 아, 박근혜, 뭐 그 대통령 계속, 아, 감옥에 가 있으면은 이제 찾아가서 기도해주고 그렇게 했는데요. 이번에 이제 특검에서 압수수색이 돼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그 채상병 그 사건에 대한 그, 그 연관이 돼 있다. 그래가지고 그 구명하기 위해서 그 임성근 그 사령관을 구하기 위해서 아 이렇게 전화 통화한 것이 거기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나는 기도해 준 것밖에 죄가 없다. 아니 그런 것이